고양이다.
누난 내가 동생 같아?
그럼 내 이쁜 동생이지.
누난 내가 힘들면
엄마는 어디 가고 혼자 왔어?
누나도 힘들고 그래?
응. 자.
누난 내가 딴 여자랑 같이 웃고 있으면 화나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?
그런가?
내가 누나 친동생이라는 거 죽도록 원망하고 그래?
태성아.
난 네가 내 누나인 거 짜증나. 너 누나라고 부르는 것도 짜증나고 지금 네가 내 눈앞에 서 있는 것도 짜증나. 난 하루에도 100번 1000번도 넘게 우리 이렇게 만나게 해줄 하늘 저주하고 원망하고 그래.
왜 그래, 태성아.
누나 사랑하니까. 내가 정한경 사랑하니까.